민또야, 여기가 엄청 유명한 미용실이래.
미용실이 머리를 이쁘게 만들어주는 곳이잖아. 얼마나 유명하길래 여기로 온 거야?
후후, 여기는 머리를 자르는데 단돈 500원밖에 안 한대. 그리고 로봇들이 머리를 잘라준다고 들었어.
뭐? 로봇들이 머리를 잘라준다고? 그런데 500원이라니 엄청 싸잖아.
저기 마침 머리하는 손님이 있는데 얼마나 잘하는지 구경해볼까?
좋아. 뭐야?
머리를 막 잡아당기지 마세요. 아야, 안 돼. 큰 가위로 제가 10년 동안 기른 머리를 이상하게 자르지 마세요. <laughs>
이 사람 엄청 괴로워하고 있어. 머리 막 잡아당기는 것 같은데?
아니 뭐야, 로봇이 해준다길래 잘하는 줄 알았는데 개판이잖아. 그래서 500원인 건가?
그래도 경또야 머리 자르러 왔는데 잘라야지. 나는 상어 모자가 있어서 자를 필요가 없어.
그럼 내가 해볼까?
알았어. 이거 위험한 거 아니야 이거?
아니 뭐야, 아야야, 아야야, 머리 찌르지 마세요. 아니 나 이러다 탈모되는 거 아니야? 도망가자.
<laughs> 경또야 여기 도망쳐야겠어. 뭔가 이상해.
여기 로봇이 이상해.
뭐야, 갑자기 누가 이렇게 문을 이렇게 닫아놨어. 저기요.
저기요.
안되겠다. 500원이라도 주고 가야 되는데 여기 주인장 어디 있어요?
여기 길이 있잖아.
뭐야, 이거 로봇팔이 부셔졌는데?
여기 뭔가 딱 봐도 수상해 보이지 않아?
일단 한번 이쪽으로 가보자. 저기요. 뭐야, 이거 해골이야.
어?
아니, <laughs> 미용실 맞아?
<laughs> 저기 이상한데?
경또야 여기 미용실 맞지? 무시무시한 용암도 있어.
안 돼!
아 뜨거. 잘못하면 이거 상어 고기가 돼버리겠어. 아!
아니, 아!
아!
<laughs>
아 뜨거. <laughs> 어휴, 이게 뭐야 이거.
민트야, 괜찮니?
너무 뜨거웠어. 휴.
여긴 뭐야?
아이 뭐야, 이런 건 쉽지. 아이 뭐야 이거 또. <laughs> 잠깐. 아 이거 뭐야 이거. 아니 막 저절로 움직이잖아.
이게 빙글빙글 돌아가.
우리가 평소에 알던 그런 점프맵이 아니네.
오, 새로운데?
조심해야겠어. 저기 미용실 주인장 만나서 우리 500원 전해주고 밖으로 나가자.
그래야겠어.
이 용암도 조심해주고요. <laughs> 이거 불꽃이 장난 아니다. 잉? 이게 뭔데 여기 다이너마이트가. 아니, 미용실에서 이런 다이너마이트를 보셨나요, 또린이 여러분들?
다이너마이트?
이 다이너마이트로 여기 벽돌을 부시는 게 분명해.
도망가자.
도망가자. 조심해. 오, 역시 다이너마이트 효과 하나 확실하군.
뭐야? 올라가자.
약자, 약자, 약자. 밖에 뭐 있니?
어?
과연? 오잉?
설마 저기 주인장?
에? 로봇 주인장인가?
얼굴이 악마처럼 생긴 것 같은데 일단 앞으로 가보자.
덤비지 못하겠는데?
여기 가위도 있고 자세히 보니까 이것도 빗이야, 빗.
미용 제품이다.
그러게 미용 제품이 여기 다 몰려져 있네요. 이런 거는 점프맵 마냥 우리한테 이제 너무 쉬워요. 자, 여기도 점프해서 <laughs> 경또야 내가 잘한다 그랬는데 바로 쓰러지다니. 이런데도 빗이 있다, 빗. 원래 미용사 이거 하시는 분들이 이런 빗으로 머리 정갈하게 한 다음에 가위로 쑥닥쑥닥 자르잖아.
근데 이 미용실은 이상해.
이거 봐봐. 이분이 주인장인 것 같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500원 드릴게요. 500원 어디다 드려야 되지? 뭐야, 로봇이었잖아.
그러네. 이 이빨 보여?
상어 이빨이 더 강력해.
<laughs> 여기로 가자.
<laughs> 안돼!
어? 잠깐만.
어디서 유리창 깨지는 소리가. 빨리 도망치자. 경또야 빨리 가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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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갑자기 로봇이 또 튀어나올지.
아!
아니!
로봇?
저 주인이세요? 여기 미용실 사장님?
500원 드릴게요. 뭐야?
저거 잠깐. 우리 위험한 거 아니야? 아!
아.
아. 뭐야? 그 로봇 뭐야? 엄청 무서웠어.
아니 뭐야, 여기 다 불이 꺼졌어.
그러게. 되게 무섭네 갑자기 밤에 보니까.
와, 진짜 무서운데?
자, 밖으로 나갑시다.
여기 또 나타나는 거 아니야?
뒤도 돌아보지 말고 달리세요.
달려!
어디 있지? 소리 들린다.
뭐야?
잠깐, 어디 있는 거지? 어디서 나오는지 모르겠네. 뒤. 너무 빨라 이거. 잠깐, 너 진짜 빠르잖아.
아!
<laughs> 아니, 너무 빠르잖아요. 영차, 영차, 경또야 탈출했니?
밑에 빨리 와.
알겠어. 무서워. 갑자기 어디서 또 튀어나오는 거 아니야? 어디서 소리가 또 들리는 것 같은데. 경또 저기 있다.
뒤에, 뒤에.
아!
<laughs>
진짜 진짜 위험했어.
여기에 새로운 공간이다.
여기는 뭐야? 이 박스 뭐야? 이 마그마에도 타지 않는 이런 박스가 있다고요?
강철 박스인데?
<laughs> 저도 하나만 줘보세요.
어짜!
자, 여기는 어떻게 가야 돼?
근데 이거 물이 뭐지? 아!
안 돼. 아, 이 점프해서 가는 거구나. 되게 멀어 보였는데 점프가 되네, 다행히. 휴.
이 물은 위험한 물이었어.
상어도 여기 안으로 들어가면 안 되겠구만.
<laughs>
여기 뭔가 경고하는 듯한. 하지만 우리 밖으로 나가야 되니까 문을 열어야 돼요.
저기요!
저기요.
어?
안 돼.
어?
<laughs> 엄청 무시무시한 로봇 대장이 있었어.
아니 뭐야, 이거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아니야?
아이 뭐야, 이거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야 저기요, 이거 벌써 유행 지난 지가 언젠데 아직도 이거 하세요.
이거 유행 지난 지 꽤 됐는데?
그러니까 이거 red light green light 유행 지난 지 꽤 됐거든요.
그린 라이트.
아, 앞으로 가겠습니다.
멈춰!
멈춰.
좀 더 갈걸. <laughs> 얼굴이 이렇게 도는구나.
<laughs> 로봇이야, 로봇.
저기요, 이제 새로운 그런 게임을 생각해보세요. 이건 한철 지났습니다. <laughs> 되게 빨리 도네. 가자.
이거 걸리면 어떻게 되는 거지?
경또가 먼저 실험을? 아, <laughs> 뭐야. <laughs> 그냥 앞에서 쓰러지네. 자, 갑니다. 가자!
다시 가보겠습니다.
저기요. Red light, green light도 빨리 하세요. 경또 힘들게 해보세요.
지금 그린 라이트.
<laughs> 이 로봇 왜 이렇게 커, 이거? 이거 진짜, 이런 로봇 가지고 싶다. 엄청 크네.
로봇 엄청 커.
근데 목이 계속 돌아가니까 무섭다. 경또야 빨리 와. 조심조심. 오! 자, 지금이야!
통과!
자, 이제 방사능 함정을 피해봅시다.
방사능 이 정도쯤이야.
이 정도쯤이야 점프만 하면 끝나지. 응?
이거 뭐야?
이것도 설마 투명다리 이런 게 있나?
투명인 것 같은데?
아니야, 이거 진짜다, 이거. 이게 진짜야.
아, 이렇게 해서 확인할 수 있어.
잠깐, 이거는 다 진짜 같은데?
꼼수. 어?
어이?
뭐지?
다 진짠가?
아!
어이? 그러면 민또의 마스코트색 파란색. 아,
아니 뭐야, 우리 둘 다 틀렸는데?
빨간색 다음에 보라색이었어.
그 다음은 <laughs>
또 왼쪽이다. 자, 어딜까요?
민트야, 이거야, 이거.
아, 이 가운데 거야? 가자! <laughs> 아니, 이런. 왼쪽, 왼쪽, 맨 오른쪽이었네.
흰 색깔이었어.
자, 이거 뭐야, 이거 드라이다. 헤어드라이기. 아. 이 헤어 드라이기를 피해서 저기까지 가야 되는데 이거 어떻게 빨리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됐다. 조금만 느리게 오면 큰일 날 뻔했네.
그 다음은 뭐지?
자, 그 다음은 여기는 잠겨 있고요.
이거 딱 봐도 스피드다.
이거 스피드 이런 건 쉽지. 자, 이거를 돌파하면 왠지 보스가 기다릴 것 같은데. 아, 안돼, 마지막 안돼.
안 돼, 아깝다.
거의 다 할 뻔했는데.
빨리 오세요.
으차, 점프 가자. 휴.
가자, 가자.
잉, 저 방금 엄청 거대한 뭐야 저 볼링공 같은 거 어디까지 오는 거지?
<laughs> 어? 뭐야?
오, 아, 저기까지 오는구나. 저기까지 가보자.
일단 가위를 뛰어넘고.
네, 어우, 나 왜 이렇게 점프맵 요즘 실력이 되게 형편없어졌어. 큰일 났다.
뭐야?
연습을 해야겠습니다.
이거 엄청 쉬운 단계 아니야?
<laughs> 아니, 여기서 쓰러지다니 내가. 아차차.
여기 조심하세요.
네, 여기는 실수하면 안 되겠네요. 어차.
<laughs>
깜짝이야. 가자, 경또야.
숨어!
숨어.
휴. 오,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어디까지 가야 되지? 저기 빨간색 화살표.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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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렇게 빨라? 오, 가자, 가자, 가자. 잠깐, 이번에는 자, 저기까지 어떻게 가죠? 형제 일단 오른쪽으로 가자.
그래, 그래, 그래.
안돼, 여기, 여기. <laughs> 잠깐. 가지나?
됐다.
이런. 나 저렇게 갈 거야. 헛둘, 헛둘, 빨리, 빨리.
공 굴러온다.
제발. 휴. 잉?
포탈?
아니, 여기는 어디지?
아니, 뭐야.
엥?
끝이다. <laughs>
뭐야, 나 보스 만날 줄 알았는데?
보스가 없었어.
500원 굳었네요.
<laughs> 여기 내 동상이 있네.
여긴 내 동상이 있어. 서로의 동상이 보이는 곳이에요.
예! <laughs>
예, 여기 밖으로 이제 나가는 곳인가봐. 나가자.
여기로 가면 이제 집으로 가는 건가?
또린이 여러분들, 오늘 한번 무시무시한 미용실, 아니 로봇 미용실에 왔는데 좀 무서운 것 같아요.
로봇들이 쫓아오니까 조심하세요.
또린이 여러분들도 로봇 말고 사람한테 머리를 자르시길 바랍니다. 그럼 또린이 여러분들 안녕.
안녕!
집에 가야지.